자리 잡힐 때까지가.
출혈이 좀
네.
드워프 다 뺀다 생각해야 될 것 같아.
옛날에 탱한테만 걸렸던 거였는데 요새 딜러한테 걸려.
힐 한번 했고
저기서 업을 한 번만 먹고 갈게요.
방금 들어갔고
갈게요. 주반. 짤 한 번만 부탁드려요. 저 별.
전 이거 못 봐요.
제가 봤어요.
네.
거미줄 뿌리기. 자루 공명의 탄막.
스턴.
섬뜩한 괴성 마차.
개성 오케이.
거미줄 뿌리기. 구강.
얼두리님이 잘라주셨고 다음번에 제가 광역 차단 넣을게요. 같이 쓸 거거든요. 썼고 다음에 이신짤 제가.
거미줄 뿌리기.
웃어 태풍할게요.
체력 확인.
네.
됐고. 짤 많다.
섬뜩한 자루 침사.
그냥 막 해요, 짤.
발차기.
전화.
아쉽네. 십칠 단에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아무나 짤 한 번만 감사합니다. 별 잡히면 이어갈게요.
내가 봤을 때
도트리 필요하다 끝냈어. 또 있어?
주반.
자루. 구강.
뒤에 있는 거 원딜 짤
침사.
짤 한 번만 감사합니다.
한 밀게요.
이게 죽기가 없으니까 확실하게 딱 못 이기겠네.
마차.
혹시 지금 이 감독 빨려있어?
아니요?
체력 확인. 체력 확 체력 확인.
땡감독이요, 이거.
자루.
어디 갔지?
제가 별짤 볼게요.
공명의 탄막. 구강.
까비.
씨씨 들어가야 돼.
제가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옆
공명의 탄막. 자루.
제가 한번 더 짤.
<clears throat> 다음 동굴 제가 볼게요.
마차. 체력 확인.
잠깐만요.
아, 뭔데?
체력 확인.
제가 옆에 풀링하러 간 사이에.
침사.
오우 퍽.
아, 안돼.
또 오셔야 돼요.
죄송합니다. 이어서 안 붙일게. 그냥 이대로 가야 돼.
아니, 전 끊어주세요.
제것도
지금 삼 중이에요?
어우.
아, 없어요?
제 집 올려놨어요.
아 저 저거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로나 써야겠다. 무조건.
가능하면 이 해골부터 좀 죽이죠. 아, 아니다. 피 낮은 거 더 있었네.
야, 미친.
오자마자
씨. 오자마자 이중 씨. 격렬하게 반겨주는데.
두 번 장신구 온.
잠깐만, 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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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 끊어가야 되네요?
네.
죄송합니다.
그냥 가. 어쩔 수 없어, 이거.
여기까지만 하고.
이거 암살이네.
아 이렇 이러면 이러면 붙여야 돼. 이러면 아예 붙여야 돼.
네, 가야 돼요.
아, 예,
예.
이러면 소멸 써버려.
알겠습니다. 갈게요. 저, 주반.
이 번 장신구 온.
처음에 본인이 생각이 있었어.
제가 짤.
네.
본스팅 묶어줄게.
도적짤.
마차.
괜찮아.
우리의 부름.
아,
이미 좋은데?
거미줄 뿌리기.
오, 진짜 밀린다.
제가 짤. 아, 제가 다음 짤. 주반.
거미줄 뿌리기.
뭐해. 홀기를 덜 맞춰왔나 저거? 아까랑 딜이 완전.
아, <clears throat>
단시 이슈.
주반 할게요.
마차.
까비. 다리 좀 많이 빠졌다.
할게요.
공명의 탄막. 거미줄 뿌리기.
별 주시 잡아놓고 있는데.
네.
유독성 구름.
제가 짤.
자루. 거미줄 뿌리기.
감수 제가 할게요.
네.
발차기. 유독성 구름.
제가
자루. 거미줄 뿌리기.
다음 짤 법사.
공명의 탄막. 마차.
주반.
별 도둑거야.
발차기.
다음 짤 제가 볼게요.
유독성 구름. 자루. 거미줄 뿌리기.
스턴.
구강.
주반 안 돼. 주반. 얘네 죽이 어 죽였죠. 은신 됐죠 그러면.
네, 됐어요.
오, 오케이.
원래 소멸이 하나 있으면 좋은데
아, 제가 해드렸어야 되는데 이게 안 익숙하니까.
없으면 어쩔 수 없죠. 몰라, 처음 거 처음 거 알아 죽여줘.
갈게요.
<laughs>
이 번 장신구 온.
근데 일 번에 상태 써도 돼?
네.
물약 사용 가능. 경고의 괴성.
죄송합니다.
우리 어느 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무빙을 해볼, 해볼게요 여기서.
비단맹공.
위치 옮겨야겠네요.
이번 힐러 장신.
이 정도까지만 붙여놓을게요.
경고의 괴성. 비방 맹공.
뭐야.
이번에 오른쪽으로 무빙 해볼게요. 어, 딱 좋은데?
왜 대박 올려주세요?
아마
경고의 괴성. 체력 확인.
어, 너무 무섭다 이거. 너무 너무 가까이 붙인 거 아닌가?
괜찮아?
네, 백 번.
괜찮아요.
비방 맹공.
<laughs> 아 이거 근데 그 그거 탱이 hitbox 바꿔서 좀 나와 있긴 해야 돼요 저거.
어, 졸려. 네.
지금 hitbox 안에 계셔서 좀 불안할 거예요.
음,
이거 hitbox 바깥에서 때릴 수 있거든요. 아 예쯤에서.
알겠습니다.
이번에 상투 양꾼 묶어 악몽 알아서 살기.
예. 그런 톡에 싸겠죠 뭐.
경고의 괴성.
얼정.
이 번 장신구 온.
잡는 건가?
냄새 쳐서 냄새. 말 못했다.
들어간다.
이거 밀 수 있나?
어, 들어간다.
이거 냄새 아예 빼야 돼.
어, 칠게요. 어쩔 수 없다.
네, 엠에스 쳐야겠다.
칠게요.
비방 맹공.
바깥으로 빼줘.
제가 반대로 돌게요 일단.
약 먹을 준비하고, 만약에.
응? 어.
센터텔 갑자기 터진 거 같긴 한데.
잠깐만, 이거 여기서 밀 수 있으려나?
힐러 보호막 올라오죠.
네,
일단 이 자리에서 그냥 밀어보죠.
경고의 괴성.
네, 가는 방향으로.
또 오면 저 대빵만 밀게.
그 전에 죽어.
아, 여기도 엄청 아프던데, 일 렙 뒤에요. 돌진맨들이 광역기 중간에 쏘는 게. 이거 일 번에 제집 주세요. 일 번 광역기 때.
네.
첫 번째 데미지 한 번이고.
주반? 어, 뭐 뭐야?
아, 먹을 때는 그건 쭉.
자루, 마차.
어디야?
저 광역기 들어갔나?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불쾌한 연발 공격. 체력 확인.
알아서 살아, 그만하고.
체력 부족. 불쾌한 연발 공차기.
아, 안 된다.
와.
월드 잘해야 돼.
주반.
거북상을 뚫고 들어오네.
스턴.
네, 이거 푸니까
법사 짤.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제가 잘했어.
도적. 다음 짤 제가.
제가 상투고 대보 필요하면 불러요.
보고 있어요. 아, 자르셨네. 제가 짤. 도적.
네.
주반. 법사.
어디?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네, 네, 네. 쭉 하셔도 돼요.
아, 죽기가 없구나.
월드 팝.
마법사 잡히면
여기 불인가요?
어, 오른쪽 이쪽으로 가서.
아니면 큰 거 올 때 불인가? 큰 거 올 때.
큰 거 올 때 보. 큰 거 보시죠.
이 번 장신구 온. 경고의 괴성.
얘네 뛰는 걸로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해골 씨씨 제가 넣을게요.
네.
할 거임 됐고. 해골 씨씨 한 번 더 볼게요, 제가.
경고의 괴성. 물약 사용 가능.
좋구나.
해골 이거 큰 거 붙일게요.
네.
네.
원래 요즘 안 잡던데
흘러 나중에 올라올 거야. 아, 여기 이거 안 잡는구나.
이걸 왼쪽으로 붙어서 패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아, 돌진 데미지가 같이 들어오는 게 말이 안 되긴 한데.
우리 옛날에 연습하던 포켓 있잖아.
음, 제가 먼저 자를.
씨씨 제가 두 번
제가 먼저.
씨씨 제가 할 거예요.
제가 먼저 스턴을 한번 끊을게요. 이거 별 짤 한번.
자.
별 짤 없나? 네.
경고의 괴성.
짤.
네. 스턴 이거 충격포 박을게요.
해포 할 거예요, 이거. 아,
아, 네, 태풍 오케이 확인. 태풍 확인. 네. 짤 제가.
경고의 괴성. 자루.
네. 별 잡히면 이어 붙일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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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정도면 안 돼.
안 돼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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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이거.
아, 암살 많이 가는 건가, 정말.
아 이거 일꾼 네 마리가 개손해야 이거.
그랬구나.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죠.
이 짤 구간.
여기서 끊길 줄 알고 소멸도 아까 써갖고.
갈게요.
짤만 불러주세요.
동서 천천히 바꾸고.
씨씨 제가,
네.
씨씨 제가 일단 할 거예요.
일 짤, 이 짤, 이 짤 주시면 돼요. 이번에 이 짤.
이거 제가 할 거예요. 씨씨.
네. 이번에 제가 방향 차단 넣을게요. 방, 아이고, 잘려버렸다.
제가 한번 볼게요. 한 번 더 할게요.
네, 이거 그냥, 네.
동글 풀고.
공감인가?
옆에 애들 조심. 좀 애, 이따 애들 내고 싶은데. 이 도정님 이거 가도 되죠?
네, 유성정 봐도 돼요. 반피, 반피 정도니까.
아, 짤 제가 보고.
경고의 괴성.
주반?
이거 씨씨 넣어줄 사람, 경고에서.
네, 제가 넣었어요. 제가 넣었어요. 별짤 볼게요.
들며
불쾌한 연발 공격.
송파,
이 짤이 아무도 없다.
오.
송파.
아무 짤 와요, 이제. 아무 짤 와요. 해도 돼요.
양보님 한 방, 별잘 제가
무신님 더, 더, 더 해야 돼. 내 발. 뭐냐, 저거 미는 거구나.
이거 하면서 하셔야 돼.
해골에 해골에 아 해골 한번?
이거 하셔야 돼. 씨씨 넣어야 돼. 씨씨 넣어야 돼.
와.
넣었어요?
<laughs> 영 점 일 초 본 것 같은데요?
맞아요.
줄 게 없었어.
제가 풀어줬죠.
줄 게 없었어.
이거 잡고 갈게요.
짧은다고 정신이 없어.
저도.
아, 빡세다.
따라서
이거 탱 등 맞는 거 조심.
유노모 피면 붙여줘, 앞에.
네, 갈게요. 한번 밀어주시면 너무 좋.
충갑도 해도 돼.
네, 충파 확인. 지금.
힐러 두 번 할게요.
네.
옆에가 땡기는 건가?
옆에 안 하려고요. 잘 자를게요.
이거 행복까지 제가 할 거예요.
아, 제가 할게.
바뀌겠죠? 줄 격이 아직 아프네. 너프됐다고 해도.
아, 제가 너무 너무 뭐가 안 켜져 있었어요 지금. 제 실수인 듯.
줄 맞고 죽었던 옛 기억이 새록새록.
이번 힐러 장치. 크리스님 이번 광역기 때 중간에 대방 올려주세요.
터졌어. 네.
하나 너는. 아, 대박 올라온 건가?
헤드 힐이
우리, 우리 암살
<laughs>
아 올라
도시락.
올라가지 올라.
올라왔구나. 아 이거 전투 이어 붙여요?
가자.
아니면은
네, 붙여요, 붙여요.
가, 가, 가야 돼.
일, 일부러 계약한 도트만 발라놨음 지금.
가면 좀. 네.
한 땀 한 땀 열심히 발랐음 지금.
아.
내가 할게.
네.
나 힐 좀 챙겨줘, 대신에.
네.
잠복 돌진.
오.
어 뭐 이런 게 돼 이게 뭐야 이게?
소멸.
자루.
소멸한다 저거.
아.
저거. 아무튼 저거.
거미줄
신영아.
예, 예, 예. 아, 그거예요.
어, 추적도 되나 그러면?
아, 생각이 안 나네.
될 것 같은데요, 왠지?
어, 추적도 될 거네.
네, 돼요.
제가
근데 좀 빨리 써야 돼요.
저 짤 한번 저 짤 한번
거미줄 올가미.
나이스 그만.
사용 가능.
원딜짜리 삼 초 뒤에 와서
거미줄 올가미.
제가 자를게요.
꿰뚫기.
이번에 못 치면 들어가겠는데? 아무것도 안 써.
우리의 눈. 꿰뚫기. 잠복 돌진. 꿰뚫기. 거미줄 올가미.
이번에 악몽이.
들끓는 해충. 거미줄 올가미. 자루. 거미줄 올가미. 침사. 거미줄 올가미. 강
왜 이렇게 시정과 시정 사이의 속도 왜 이렇게 빨라졌냐?
Thank you.
꿰뚫기. 거미줄 올가미.
원래 저기 사이드 구조던가? 기억도 안 나.
두 마리, 두 마리 나와.
네, 그 두 마리 나오는 구간이 있어.
거미줄 올가미.
그래도 그게 없으면.
도침 따로 올 때 됐지.
거미줄 올가미.
네, 제가 짧을게요.
네.
꿰뚫기. 거미줄 올가미.
음.
마차.
아, 이게 짤과 짤 사이가 너무 짧아져가지고 옛날에 비해서. 예전에 음방 한번 떠줘놓으면 엄청 안 쏘는데.
우리의 눈.
도적. 이거 다 좋아요.
꿰뚫기.
당신에게는 해충. 잠복돌진.
그냥 미리 써도 되는구나, 이거 창수를.
뚫기. 거미줄 올가미.
아예 안 뛰네.
응?
창수를 어려운 타이밍이 아니라 그냥 미리 써, 미리 써.
거미줄 올가미.
뭐죠?
강.
아, 아, 그니까, 어, 좀 빨리 써야 돼. 그냥.
아, 오히려?
예.
발차기.
그니까, 캐스팅 한 반쯤 올라가고 쓰면 안 돼.
거미줄 올가미.
그런 느낌.
뭐더라고?
거미줄 올가미. 자루. 거미줄 올가미. 강.
와, 이 새끼 근데 진짜 짤 미친놈이냐?
아, 왜 이렇게 막, 왜 이렇게 빨리빨리 잡으시는 거야 대체?
와 이거
요즘에?
아라카라 쉬워진 거 맞아요?
올가미.
이번 주에
아, 저 올가미 저렇 저렇게
와 저거 와
쉬워졌다고 그렇게
놓으면 진짜 할 방법이 없어.
미쳤는데? 그러니까요.
쪼를 자꾸 쳐야 되는 상황이 오네.
이거 쪼를 잡고 쳐야 되는 건가?
아니,
그런 의도인가?
와 장난 아닌데?
아 근데 이거 저 쫄,
옛날에 쫄이 두 마리까지 살아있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쫄 잡고 치면 진짜 개손해 심한데 진짜.
아, 이것도
근데 그건 죽기, 그건,
안 오니까 이게 딜이 안 되는 거임.
응. 그건 죽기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 그냥
예.
조금 좀 소규모로 갈게요. 제가 이게 좀 자신이 없어서.
맹독 연사. 자루.
이 여기다 박쥐 오면 박쥐만 붙여서 갈게요.
예, 날벌레 좀 저도 네, 가기 전.
저 해제 한번?
해지 안 된다 싶으면 그냥 더 빼고 해도 돼요.
네.
저 쿨마다 하는 중이고. 히로 정신 걸려.
분출하는 그물. 체력 확인.
으아.
체력 확인.
대복. 씨.
아마 이거 평타 맞은 거예요, 참고.
아, 평타 왔어.
네.
뗄 때가 어딨다고 나.
맹독 연사루. 분출하는 그물.
이거 한번 정리하고 가야겠다. 내가 안 되겠다. 그거 없었어요?
네.
오우.
오, 들려. 이 녀석.
작은 피 작은 애 정리되면 갈게요. 해골엑스 찍어놨어요.
잘 써고.
이 번 장신구 온. 맹독 연사. 자루. 분출하는 그물.
어우.
분출하는 그물.
맹독 연사 자루 사자기 분출하는 그물.
이쪽으로 이럴게요. 플러시 점, 플러시 점, 그렇죠.
맹독 연사 자루 사자기 분출하는 그물.
이거 붙여야 되거든? 아닌가? 냄새 잡고 잡을까?
네, 저 네임드 잡고 보통 하거든요.
아, 근데 냄새 중간에 제가 애들 할 텐데, 쟤들.
그 얘, 얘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
해버릴래?
네.
해버리죠 그냥. 좀 귀찮아도 지금 해버리죠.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예.
예, 예. 잠깐 어글 없어요?
올라왔어요.
어글 없음? 왜 안 오냐 쟤는.
쟤, 쟤, 쟤들 원래 이래.
물약 사용 가능.
무슨
예, 천천히 이동하면서 할게요. 왜 하나 벗어남 뜨면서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가네? 됐다.
앞으로 피해버려.
불사조가 근데 저기 있어도 이, 딜이 되나요?
아! 안 되죠.
아.
근데 이미 끝났어요. 그 딜 해야 되는 거는. 그래서 괜찮아.
아.
와우.
야!
와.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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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섭다 이건.
살려줘, 씨. <laughs>
노력 중.
얘는 확실하게 정리하고 갈게요. 삼, 이, 일.
물약 사용 가능.
공자쌤이 쓰고 싶을 때 써요, 그럼.
네.
분출하는 그물. 이 번 장신구
씨, 못 돌았네.
어디로 가야 사람이 없어.
배양된 독.
한번 해제할까요?
나 어차피 바닥 안 써. 왜 쓰세?
제 근딜 제 거 조심하시고.
문제쌤이 바닥 안 들어간다고요?
그물.
응.
어.
우주의 특이점.
저도 안 들어갈 거라서.
나 들어가야지.
올가매는 피.
문제쌤 대충 십 초 뒤에 올라가나요? 블러드. 대충만 말해주세요.
와, 죽겠네.
사자기
네, 지금, 어, 지금 올라와도 돼요.
아무튼.
배양된 독. 분출하는 그물.
아, 요새 애들이 안 쓰더라고, 여기서 블러드를.
음.
저 위에 쫄 잡을 때 쓰더라고요.
아, 그래요? 몰랐네.
네, 저, 아, 뭐 저도 뭐 그렇게 안 하는 거 같은데 그냥 저는 저희 단수에서는 상관없지 않을까요?
지금 방금 그 잡은 거기서 쓰는 거예요?
올가매는 피.
그 저기 위, 여기 위에 이제 잡으러 올라가잖아요.
분출하는 그물.
그 반대쪽 잡으러 올라갈 때.
아, 냄새 잡고.
네, 이때 쓰더라고요.
네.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제가 막 타임테이블까지 정확하게 좀.
어, 대보 하나 줄게. 아, 루미타르가 왜 아, 계속 안, 안 올라가냐?
여기 해제 두 개라서 사실은 크게 힐이 아깝어.
올가매는 피.
근데 좀 많이 써야겠다.
분출하는 그물.
솔직히 무서워서 딜을 잘 못하겠어서 <laughs> 밖에서 일하는 중.
제가 떨어진 거 좀 옮겨드릴게요.
분출하는 그물. 올가매는 피. 배양된 독. 배양된 독.
알겠습니다.
분출하는 그물.
아, 이게 몇 번이 두 번 연속으로 안 되나 보구나.
네, 안 돼요.
올가매는 피. 신사차기 이번 장신구 온.
이번에 그럼
배양된 독. 배양된 그물.
와, 마약 타임.
악몽 이번에 걸리면 알아서 더프해. 아, 안전한 데서.
배양된 독. 배양된 독.
조심. 얼디로. 나이스.
우주의 특이점. 올가매는 피. 분출하는 그물. 배양된 독. 배양된 독. 체력 확인.
나이스.
체력 확인. 분출하는 그물. 배양된 독.
지금 더프 중.
배양된 독.
안 걸려.
어, 저 안 왔음?
분출하는 그물.
아, 내가 왜 눌렀지? 아, 나 씨, 다음 풀링 써야 되는데.
우주의 특이점.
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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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 음.
잠깐만. 이게 여기만 해도 됐었나?
살짝 모자라요. 영 점 일이 퍼센트 모자라.
약, 아주 약간 모자라요. 조금만.
분출하는 그물.
그러면은 붙이지 않을게요. 이, 여기를 잡아버리고 잡힐 때쯤에서 조그만 거 하나 X 잡아버리죠.
이 번 장신구 온. 맹독 연사 자루. 분출하는 그물.
제가 로머였구나.
아래 옆파? 발쳐 그냥.
자루.
되게 빡빡하네 시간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네 이거.
음.
여기 여기 들어와서 너무 너무 족밥처럼 풀링해가지고 조금 더 한 풀링을 더 줄여야 되는데.